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또 화분을 재편하였습니다. 네, 번호가 전에 있던 거하고 같이 이렇게 많이 합해졌고, 네, 팔린 거 빼고 또 번호를 다시 책정하여서 올립니다. 이것도 많이 올린 <laughs> 영상들인데요. 자, 54번부터 갈게요. 지금 할인을 이번 영상은 할인을 좀 많이 했어요. 이제 새로 들어온 애들은 네, 그대로 할인가로 팔고, 전에 있던 애들은 1,000원씩 500원씩 더 할인해서 내가 팔고 있어요. 자, 54번 가로가 10, 높이가 8.5, 두 개에 7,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수제화분인데 민경화분이에요. 네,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이거 네, 짱짱하고 물마름이 좋게 만들었어요. 네, 민경화분. 색깔은 이렇게 사각인데요. 참 좋아요, 이 화분도. 근데 10cm나 돼서 넉넉한 사이즈고요. 네, 3,500원짜리 치고는, 자, 색깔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많이 재고는 많이 남지는 않았는데요. 이렇게 네, 색깔 보시고 이런 색깔, 네, 내가 뭐 여러 개 시키시면 색깔을 여러 가지 내가 짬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54번 가로가 10, 높이가 8. 자, 56번도 네, 4,000원에 세일해요. 가로가 12.5, 높이가 9.8, 14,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자, 이 동그란 것도 이쁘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린 색깔 있고 흰색 있고 노란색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네 가지 색깔. 56번 가로가 12.5, 높이가 9.8, 14,000원짜리 만원에 세일합니다. 이번에는 많이 세일했니까 많이 사셔요. 57번 가로가 10, 높이가 8.5, 만원짜리 7,000원에 세일합니다. 네, 이렇게 이쁩니다. 이거 손으로 다 일일이 만들어서 붙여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수제화분 여기도 네 가지 색깔 정도 있어요. 이렇게 색깔 여러 가지. 자, 57번 가로가 10, 높이가 8.5, 만원짜리. 자, 60번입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12.5, 한 개에 5만원짜리, 두 개에 8만원에 판매합니다. 두 개에 8만원. 얘는 정말 이쁘죠. 한 개에 5만원짜리인데, 네, 요렇게. 이렇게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이런 거는. 네. 자, 60번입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12.5, 5만원짜리 두 개 8만원에 갑니다. 자, 요거 62번. 가로가 11.5, 높이가 12, 3만원짜리 7,000원에 세서 23,000원에 갑니다. 자, 23,000원. 네, 요렇게 4개 있어요. 이 색깔 파란색 2개하고 분홍색 2개. 네, 4개. 4개 딱 있네요. 자, 한 개에 각 23,000원입니다. 62번. 자, 63번. 자, 가로가 11.5, 높이가 12.5, 4만원짜리 33,000원까지 세일합니다. 네, 전에 35,000원에 했는데요. 또 더 내렸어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색깔이 하늘 색깔 있고 노란색이 있고, 네, 무늬 엄청 많죠. 이렇게 꽃무늬들이 조금씩 달라. 이렇게 5개가. 셋, 넷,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노란색, 보라색, 분홍색, 남색, 흰색, 이렇게 색깔이 다 다르죠. 자, 62번은 가로가 11.5, 높이가 12, 3만원짜리 23,000원에 폭탄 세일합니다. 너무 세일 많이 하죠. 자, 64번 가로가 11.5, 높이가 12.5. 자, 5만원짜리 두 개에 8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한 개에 만원씩이나 세일했어요. 얘는 이렇게 커요. 11.5cm인데, 네, 넉넉한 사이즈. 네, 11.5cm가 좀 더 된 것 같은데. 자, 64번 가로가 11.5, 높이가 12.5, 5만원짜리 두 개 8만원에 갑니다. 자, 65번 갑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13.5, 34,000원짜리 두 개에 58,000원, 68,000원에서 58,000원, 만원 세일합니다. 얘는 쌍으로 두 개에 이렇게 두 개의 세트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에, 네, 58,000원 싸죠? 자, 이렇게 두 개 세트에, 자, 58,000원. 네, 이쁘죠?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이뻐요. 이렇게 해서, 자, 58,000원. 한 두 개 세트에 58,000원입니다. 하나에 34,000원짜리 65번입니다. 자, 66번 갑니다. 오늘은 전부 다 수입은 없고요. 전부 다 국내분이에요. 요즘은 수입분이 많이 안 들어오고 국내분이 많이 들어와요. 나중에 한번 수입 한번 갖다가 좀 팔아볼게요. 66번. 가로가 10.5, 높이가 15.5, 만원씩입니다. 자, 얘는 높은 직사각형. 네, 이렇게. 위에는 정사각. 자, 색깔은 분홍색, 하늘색, 노란색, 그 다음에 녹색, 빨간색 5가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5가지 줄줄이 놓고 목대 있는 애 심으면 아주 진열하기도 편하고 좋은 화분이죠. 자, 66번 가로가 10.5, 높이가 15.5, 만원씩입니다. 자, 67번 가로가 11, 높이가 7.5, 5,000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 군생들 심으면 뭐 나나우크민이나 벤바디스나 이런 거 심으면 딱 이쁠 사이즈. 자, 이렇게 색깔은 이 5가지일 거예요. 빨간색, 녹색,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5가지 있습니다.
자, 67번 가로가 11, 높이가 7.5, 5,000원입니다. 자, 68번 가로가 12, 높이가 10, 5,000원짜리입니다. 얘가 작년 6,000원씩 팔았죠. 네, 5,000원씩에 세일해서 판매한 겁니다. 자, 이렇게 색깔은 노란색도 있고, 네, 이렇게 흰색도 있고, 그 다음 빨간색 있고, 옆에를 보이죠? 안 보이는 톤도 있게 이렇게. 자, 68번 가로가 12, 높이가 10, 5,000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69번. 68번은 제가 번호를 그 전에 이거 따로 했는데 같이 했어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것도. 네, 얘도 5,000원짜리입니다. 자, 69번 가로가 9, 높이가 9, 5,000원입니다. 5,000원짜리 이 사각이 진짜 잘 나가요. 얼마 안 남았어. 엄청나게 쌓였었는데. 자, 이렇게 한 사람 막 30개씩 가져가니까, 자, 하늘색, 분홍색, 빨간색, 녹색, 노란색 이렇게 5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69번 가로가 9, 높이가 9, 5,000원입니다. 자, 70번도 5,000원짜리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0, 5,000원짜리입니다. 자, 녹색, 하늘색, 보여줘야지. 이렇게 생겼고요. 자, 녹색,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얘도 5가지 있습니다. 자, 70번에 가로가 11, 높이가 10, 5,000원짜리입니다. 자, 71번은 가로가 9, 높이가 9.5, 3,000원입니다. 자, 근데 얘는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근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거의 비슷비슷. 네, 요렇게 한 많은 톤은 없고요. 이렇게 두 가지 톤. 네, 그리고 쭉 보니까 노란색도 있고 흰색 톤도 있어요. 보니까 흰색, 노란색도 있고. 자, 71번 가로가 9, 높이가 9.5, 3,000원입니다. 자, 72번은 가로가 22, 높이가 15.5, 18,000원씩 갑니다. 얘는 2만원이 넘은 화분인데요. 네, 싸게 팔죠. 엄청나게 22cm면 이런 화분은 창 같은 거 심어도 아주 요즘 저렴하게 파니까요. 네, 이렇게 색깔은 이게 녹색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쑥색이라 해야 될까? 녹색이라 해야 될까? 이 색 있고, 이 색도 있고, 네, 흰색도 있고, 그 다음에 와인 색깔도 있고 분홍 색깔 나는 것도 있습니다. 자, 72번 가로가 22cm나 됩니다. 높이가 15.5cm, 18,000원에 갑니다. 73번도 가성비가 죽입니다. 엄청 커요. 22. 그 다음에 높이가 10cm, 12,000원 합니다. 얘는 삼각형으로 조금 이렇게 헤어졌어요. 삼각형. 네. 멋스럽게 만든다고 이렇게 했나봐요. 동그랗지는 않고, 네, 삼각 둥근 모양.
이런 식으로 삼각 둥근 모양 이런 식으로. 네. 색깔은 이런 색깔 있고 흰색이 있고 그 다음 녹색 톤 있고 좀 진한 톤 있고 좀 옅은 색깔 있고 막 그러네요. 자, 73번 가로가 22, 높이가 10, 12,000원입니다. 자, 74번 갑니다. 가로가 16, 높이가 13, 8,000원입니다. 자, 얘는 이 앞전에 많이 팔렸어요. 이렇게 크기가 커가지고 얘도 원래 10,000원짜리인데 제가 8,000원에 가격을 잘못 찍었나 봐요. 그냥 8,000원에 판매합니다. 흰색하고 노란색하고 빨간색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 74번 가로가 16, 높이가 13, 8,000원. 엄청나게 저렴하죠? 자, 얘도 가로가 10, 높이가 9.5, 4,000원입니다. 얘가 심어놓으니까 너무 이쁘대요. 네, 생각보다 심어놓으니까 가성비도 좋고 얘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에요. 이거는. 네, 이거 큰 거 12,000원짜리도 아마 나올 겁니다. 이것이. 자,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색깔 크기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거의 10이 아니고 19, 11 막 이렇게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네, 국내분이라 가로가 10, 높이가 9.5, 4,000원입니다. 자, 마지막 번 76번 갑니다. 가로가 <laughs> 11.5, 높이가 9.5, 8,000원입니다. 네, 얘도 자, 엄청 많이 팔았던 화분. 네, 사각. 자, 이 색깔은 녹색 있고 노란색 있고 빨간색 있고 분홍색 있어요. 그 다음에 하늘색 5가지 있을 겁니다. 아마도 5가지. 하나, 둘, 셋, 넷, 5개. 네, 빨간색, 하늘색, 녹색, 노란색, 분홍색. 네, 5가지 있습니다. 76번 가로가 11.5, 높이가 9.5, 8,000원짜리입니다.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자, 새로운 한 가마에 다 나오는 품종인데요. 자, 246번 갑니다. 가로가 19.5, 높이가 18.5. 그 전에 이거는 한 7만원 정도 받았는데 지금 많이 다운시켜서 팔아요. 그래서 4만원에 판매합니다. 7만원, 6만원 이렇게 팔았던 건데요. 가로가 19.5고 높이가 18.5. 만들기가 네, 쉬운 품목은 아니죠. 요렇게. 네, 요렇게. 뺑 둘러서 보이나요? 네, 요렇게. 구멍도 엄청, 물구멍도 크고요. 얘는 한 가지 모델에 색깔만 조금씩 다르게, 네, 요렇게 칠한 것이 조금씩 다르죠. 네, 그 다음 거의 다 똑같습니다. 자, 246번 가로가 19.5, 높이가 18.5, 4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247번도 45,000원씩 팔던 거, 가로가 12, 높이가 17.5, 네, 3만원씩에 판매합니다. 얘도 다 똑같고 무늬만 조금씩 달라요. 요렇게. 네, 요렇게. 멋지죠?
이런 화분 집에 쌍으로 한 두세 개씩 놓으면 엄청 멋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화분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화분이 없어서 전에 많이 못 팔았는데 이번에도 많이 안 들어왔어요. 물량이. 먼저 입금하신 분들이 전에 계셔가지고 몇 분 보내드리고요. 남은 것만 몇 세트밖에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어디 가서 가격 알아보면 3만원씩 하나에 3만원씩 팔던 거. 이번에는 여러가지 무늬가 안 왔어요. 한 가마를 했는데 좀 큰 것이 3만원짜리도 있고 4만원짜리도 있어요. 근데 뒤에 영상이 나갈 건데요. 네, 얘네들은 제가 세일 가격으로 판매한 거는 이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좀 틀리긴 한데 무늬 정도가 근데 똑같은 거고, 가운데 거 하나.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것이 싫으시면 요것만 3개 드릴 수도 있어요. 요것만 이렇게 3개, 3개 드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거는 3개 드릴 수가 없어요. 한꺼번에. 재고가 부족해요. 많이 안 들어와 가지고. 자, 242번 9만원짜리 3개 세트 6만원에 세일합니다. 64,000원 내가 받으려고 했는데 그냥 제가 택비 부담하고 싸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갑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10, 15,000원짜리. 전에 요거 들어왔는데 한 사람이 다 가져가 버렸어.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에 못 올렸어요. 오늘은 네, 또 몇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이거 보이는 게 전부 다예요. 15,000원. 검정색이고 너무 잘 만들었어. 이뻐요. 네, 깜찍하고 이쁘죠. 10, 10cm니까 네, 그렇게 작은 사이즈도 아니고요. 자, 24번 가로가 10, 높이가 10, 15,000원입니다. 자, 245번은 대빵 세일 많이 해요. 얘는 커서 제가 두 개 정도만 한 박스에 들어갈 정도로 크기예요. 엄청나게 커요. 가로가 25, 높이가 21, 36,000원이에요. 5만원짜리. 5만원짜리 36,000원에 가니까 엄청 싸죠. 자, 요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물구멍도 이렇게 크고, 제가 한 손으로 들 정도면, 네, 무게가 좀 있어요. 이거 들 수가 없어. <laughs> 무게가 있어서. 자, 이거 다리도 좋고, 네, 튼튼하고 아주 잘 만들어졌고, 네, 요렇게. 자, 245번, 네. 자, 5만원짜리 36,000원에 세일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세일하죠? 자, 이렇게 엄청 커요. 가로가 25cm. 네, 제가 조금 한 4만원 정도 받으려다가, 네, 36,000원까지 내렸어요. 자.